영국 프리미어리그의 토트넘은 수천억 원의 매출을 올리고 있는 부자 클럽입니다. 하지만 토트넘의 업무 처리는 엉망진창 뒤죽박죽 난장판이어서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 겨울 이적 시장이 조만간 마감될 때가 되어서 이제 와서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 내내 골키퍼 킨스키를 영입하고는 빈둥빈둥 놀다가 이제 발등에 불이 떨어진 꼴입니다. 이적 시장은 공식적으로는 이월 삼일 이십삼 시에 마감되지만 메디컬 테스트와 행정 절차를 감안하면 시간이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초읽기에 들어간 상황에서 토트넘은 최전방 공격수 영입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솔랑케가 부상으로 육 주 이상 결장하게 되고 히샬리송과 브레넌 존슨까지 컨디션이 돌아오지 않으면서 득점을 할 공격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토트넘은 세계의 컵대회에서 우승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당장 손흥민의 파트너가 될 최전방 공격수 영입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리그 순위에서는 강등권에 가까운 십오 위에 주저앉아 있지만 세계의 컵대회에서는 결승 진출이 유력합니다. 유로파리그는 리그 페이즈 순위 사 위로 마감하면서 십육 강 진출을 확정지었고 카라바오컵은 리버풀과의 준결승 이 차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에프에이컵도 사 라운드에 올라있어 결승까지 올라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컵대회 우승으로 다음 시즌 유럽 대항전 진출까지 꿈꾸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렇다면 당장 전력감이 될 수 있는 선수를 영입해야 하는데 토트넘의 선택은 벤치 신세였던 이천오 년생 마티스텔입니다. 그것도 이적료로 육천만 유로, 약 구백삼억 원에 영입한다고 알려졌습니다. 현재 토트넘 팬들은 벤치 신세였던 어린 선수의 영입에 크게 분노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스카우터들이 독일에서 마티스텔의 도장을 받으려는 최종 단계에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토트넘 팬들은 지금까지 무엇하다가 이렇게 급히 거금을 주고 마티스텔을 영입하려고 하는지 이해가 안 된다는 반응입니다. 당장 전력감이 필요한 시기에 이천오 년생을 영입한다는 사실에 크게 분노합니다. 특히 이천육 년생 양민혁을 단 한 번도 뛰지 않게 하고 큐피알로 임대를 보낸 직후라는 사실을 지적합니다. 양민혁은 K리그에서 선발로 뛰었지만 마티스텔은 이번 시즌 아쉬운 경기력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재 토트넘 구단은 마티스텔 영입에 팀 운명을 걸고 있습니다. 구백억 원을 지불하고라도 마티스텔을 영입해서 손흥민의 파트너로 컵대회 우승 트로피를 노린다는 목표입니다. 팬들은 지난주 맨시티의 유니폼을 입은 오마르 마르무시와 비교하면서 구백억 원이 지나치다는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마르무시는 이번 시즌 분데스리가에서 열일곱 경기 열다섯 골 구 도움으로 실력이 검증된 공격수입니다. 하지만 마티스텔은 리그 여덟 경기 출전에 겨우 일 도움에 불과하기 때문에 비교조차 되지 않는 경기력입니다. 토트넘 팬들은 텔의 이적료 육천만 유로면 구단 역대 최고 이적료 삼 위라고 지적합니다. 레비 회장이 또 지금 당장 주전 선수로 맹활약할 수 있는 선수 대신에 한 번 더 이적료 장사를 할 수 있는 어린 선수에게 도박했다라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공격수 마티스텔은 그동안 첼시와 맨유 그리고 토트넘의 영입 타겟이 되었습니다. 맨유와 첼시는 임대 조건으로 제시한 반면 토트넘은 구백억 원이라는 엄청난 이적료를 주고 영구 이적 조건으로 바이에른 뮌헨 구단과 합의를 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프랑스 스타드렌에서 이적료 이천만 유로, 약 삼백억 원을 지불했습니다.
뮌헨이 벤치 신세인 마티스 텔에 구백억 원을 지불하겠다는 토트넘의 제안을 덥석 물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현재는 마티스 텔의 승낙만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독일과 영국 매체들은 토트넘 구단이 텔을 만나서 마지막 설득을 하고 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적시장 전문가 파브리치오 로마노 기자는 토트넘은 경기 시간을 핵심 요소로 하는 프로젝트를 매티스 텔과 그의 에이전트에게 제시했다라며 토트넘은 또한 텔이 수락할 경우를 대비해 바이에른과 직접 만나 이적료 육천만 유로, 약 구백삼억 원을 보장했다라고 전했습니다. 스카이스포츠 독일은 바이에른과 토트넘은 텔 이적에 대한 구두 합의에 도달했다. 두 클럽은 이제 육천만 유로, 약 구백육억 원의 이적료에 합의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매체는 텔이 바이에른의 방출 이적료 신기록을 세울 수 있을까? 하지만 이 젊은 선수는 아직 토트넘의 제안을 받아들일지 말지 최종 결정을 내리지 않았다라고 전했습니다. 현재 바이에른 뮌헨 구단과 토트넘이 직접 마티스 텔을 설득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막스 에베를 바이에른 디렉터는 텔은 떠나고 싶다고 말했다. 이제 우리는 텔의 이적을 위해 진지하게 도와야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프랑스 매체 레키프도 바이에른 뮌헨과 토트넘은 공격수 마티스 텔의 이적에 대해 육천만 유로, 약 구백삼억 원에 합의했다라며 텔은 이제 결정을 내려야 한다. 다른 클럽들은 제안서를 빨리 보내야 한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천오 년생 프랑스 공격수 마티스 텔은 어릴 적부터 프랑스에서 주목받는 재능이었고 이천이십이 년 불과 십칠 세의 나이에 바이에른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텔은 첫 시즌부터 일 군 무대를 누비며 스물여덟 경기 여섯 골을 터뜨렸습니다. 대부분 교체 출전이었기에 약 육백 분가량만 소화한 점을 고려하면 기대 이상의 성과였습니다. 텔은 지난 시즌에도 리그 서른 경기 일곱 골 오 도움을 기록하며 무난한 활약을 한 것으로 평가받았습니다. 이어 바이에른 뮌헨은 텔과 이천이십구 년 여름까지 장기 재계약을 맺으며 기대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뱅상 콤파니 감독이 새로 부임한 뒤 올 시즌엔 열네 경기에서 사백오십팔 분간 일 도움을 올린 게 전부입니다. 지난 시즌까지 토마스 투헬 감독 밑에서 로테이션 자원으로 기용된 텔은 콤파니 감독이 부임하자 전력 외 자원으로 분류되었습니다. 만 십구 세의 마티스 텔은 바이에른 뮌헨의 지난 세 번의 경기에서 단 일 분도 뛰지 못했습니다. 이번 시즌 전체로 보면 빈센트 콤파니 감독의 팀에서 모든 대회를 통틀어 세 경기에 선발로 나섰습니다. 결국 텔도 출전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 팀을 떠나고 싶다고 요청했고 이제는 토트넘 완전 이적을 두고 고민 중입니다. 텔은 지난 삼십 일 독일 뮌헨에 있는 알리안츠 아레나에서 열린 뮌헨과 슬로반 브라티슬라바와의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리그페이즈 최종전을 치른 뒤 홈팬들에게 작별 인사를 전했습니다. 텔은 자정이 훌쩍 넘은 시간까지 경기장에 남아있는 팬들에게 사인을 해주었습니다. 현재 마티스 텔은 토트넘의 완전 이적 제안과 맨유의 임대 조건을 놓고 고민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텔은 맨유의 제안이 더욱 더 구체적이기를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토트넘은 만에 하나 마티스 텔의 영입이 무산이 될 경우를 대비해서 뉘른베르크의 스테파노스 치마스 영입에도 공을 들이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역시 이천오 년생 공격수인 스테파노스 치마스는 현재 리버풀과 접촉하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독일 매체 스카이스포츠는 리버풀이 치마스 영입에 가장 앞서 있다. 복수의 분데스리가 구단을 비롯해 에스턴빌라, 첼시, 브라이튼이 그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리스 유망주 스테파노스 치마스는 지난 여름 그리스 피에이오케이에서 임대 계약으로 분데스리가 투 클럽으로 이적한 후 이번 시즌 현재까지 리그 열두 경기에 선발 출전해 열 골 일 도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눈부신 활약에 깊은 인상을 받은 여러 프리미어리그 클럽이 치마스 영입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뉘른베르크는 치마스를 매각해서 최소 이천오백만 유로, 약 삼백칠십육억 원을 벌어들일 계산을 마친 상황입니다. 현재 스테파노스 치마스 영입에는 브라이튼과 에스톤빌라가 가장 앞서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두 클럽이 가장 적극적이기 때문에 토트넘이 영입하기가 쉽지 않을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이적시장 마감일이 다가오면서 마티스텔이 안되면 스테파노스 치마스를 영입하고 만에 하나 두 선수 모두 영입하지 못한다면 대안으로 브렌트포드의 요한 위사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삼십일 이적시장 전문가인 산티아오나 기자는 토트넘이 브렌트퍼드의 요한 위사 영입 협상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십팔 세의 요한 위사는 이번 시즌 스물네 경기에 출전해 열두 골 이 도움을 기록하며 토마스 프랭크 감독의 황태자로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윙어, 처진 공격수, 최전방 공격수를 고루 소화할 수 있는 위사는 전술 이해도가 높은 자원으로 평가받습니다. 발등에 불 떨어져서 요란스럽게 이적 마감일을 보내고 있는 토트넘을 보면 한심하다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